농민의 험난한 길을 밝히는 횃불이 되겠다는 다짐으로 첫발을 내디딘 농민신문이 올해로 창간 육십일 주년을 맞았습니다. 지난 세월 농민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온 농민신문과 엔비에스 한국농업방송은 십사일 창간 및 개국기념 행사를 열어 종합 언론사로의 성장 과정을 돌아보고 앞으로도 국민과 농업 현장을 잇는 가교 역할에 충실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안혜림 기자가 기념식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십사 일 서울 중구 농협중앙회. 박수와 환호 속에 농민신문 창간 육십일 주년 및 엔비에스 한국농업방송 개국 칠 주년 기념식이 막을 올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강호동 농협중앙회장과 김정식 농민신문 사장을 비롯한 임직원, 지준섭 농협중앙회 부회장과 여영현 상호금융 대표, 각 부문 수상자 등이 참석해 육십일 년의 발자취를 함께 돌아봤습니다. 농민신문은 천구백육십사 년 팔월 십오일 농협신문으로 창간해 천구백칠십육 년 농민신문으로 제호를 바꾸고 전원생활, 월간축산, 어린이동산, 디지털농업 사 대 월간지를 발행하며 종합언론사로서 입지를 다졌습니다. 아울러 이천십팔 년 엔비에스 한국농업방송을 개국하고 이천이십삼 년 방송통신위원회 제작 역량평가에서 매우 우수를 달성하는 등 농업 전문방송으로서 위상을 공고히 했습니다.
한국 농업의 격동의 순간마다 농업인의 목소리를 대변해 왔습니다. 유료부수 이십육만 부를 발행하는 국내 오 위 일간지이자 네이버, 카카오 뉴스판 구독자 이백만을 보유한 대한민국 대표 농업 정론지로서의 입지를.
강호동 농협회장은 범국민 농업가치 확산운동인 농심천심 운동을 제시하며 농민신문과 엔비에스가 국민과 농업 현장을 이어주는 가교가 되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농심천심운동은 신토불이, 농도불이 운동 등 국민적 참여가 높았던 과거 농업운동을 개성 발전하여 농업 농촌의 가치를 국민들에게 알리고 농업소득 증대와 농촌 활력화를 도모하기 위한 범국민적 운동입니다. 농민신문과 엔비에스 한국농업방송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농민과 국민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현장의 목소리가 정책과 운동에 반영될 수 있도록 연결고리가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날 기념식에서는 각 부문별 수상자에 대한 시상도 진행됐습니다. 박정수 전남 목포농협 조합장, 최승철 전남 여천농협 차장, 최상복 경기 화도농협 조합장이 농업시책 홍보 공로를 인정받아 농식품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고, 이어 농업인 서예대전, 영농생활수기, 농민신문 보급우수, 특종상, 공적상 등 농민신문사 우수기자와 직원에 대한 시상도 이어졌습니다.
흙 위에 피어난 농민들의 이야기를 생생하게 전달해온 육십일 년. 농민신문과 한국농업방송은 앞으로도 농민과 국민 곁에서 함께 걸으며 농업 농촌을 희망으로 밝히는 등불이 될 것을 약속했습니다. 엔비에스 안혜림입니다.